이게 벌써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일 년이나 이 년이 지난 거예요.
음.
나오기 시작한 지가.
음.
느껴질 정도면.
근데 왜 여기가 이렇게 심하지, 여기가?
음, 일단은 다 해봐야 되는데,
일단은 해봐야 알겠지만, 음.
음, 좀 녹물이 심하네.
여기 있고, 수도 청소, 청소하고 아파트.
자, 작업 잘 마쳤습니다. 바디 샤워기 있는 곳 샤워 수전으로 바꾸고, 여기도 세면대 수전 청소하고 싹 바꿔드렸어요. 그리고 주방을 가보겠습니다. 주방도 청소 다 마치고, 네, 수전 이쁜 걸로 교체해드렸습니다. 수전은 수압 조절이 돼요. 일 단, 이 단, 삼 단. 네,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거실 화장실. 음, 여기 조금 높은 걸로 설치해드렸습니다. 꼭다리로 움직여요, 이렇게. 근데 젠다이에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설치할 수 있다고 설치하는 건 아니고요. 젠다이랑 상관없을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